네, 안녕하세요. 한드로 영어 공부하자고 주장하는 안병규입니다. 자, 지금 제가 하고 있는 프로그램 다들 아시죠? 이생도 잘 부탁해, 뭐 이런 영화야, 이런 드라마인데, 지금 화면에 나오는 우리 여자 주인공이 이제 커가지고, 우리 지난번에는 아역 배우가 나온 걸로 했었죠. 커가지고 지금 그리던 서하를 드디어 만나게 됐습니다. 그래갖고 지금 전무님, 전무님 그러는데 안 돌아보니까 서하야 하는 장면이 나오고, 서하가 돌아보는 장면이 이렇게 다시 서하가 나오는 <laughs> 장면이 이렇게 나오죠. 네, 그래갖고서는 이제 서로 인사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전무님, 전무님 그러다가 안 보니까 서하야 그럴 때 보세요. 오른쪽에 보시면은 Executive Director라고 그래갖고 그게 전무라는 직책입니다. 그래갖고 사실 Executive Director 이렇게 불러도 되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이나 저렇게 그 직책을 부르고 막 이러지 미국 아이들 같은 경우에 영어권에 있는 애들은 저렇게 타이틀을 부르는 걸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 물론 그런 애들도 있겠지만 그런 애들 보고 우리는 snob이라고 그러고요. 그냥 excuse me sir, sir 이런 식으로 이제 부르는 게 더 낫지 않을까? 그러고 나서 이제 돌아보질 않으니까 사고를 갖다 막 이제 생각했다가 얘가 귀가 안 들린다는 걸 알고 한번 hello 서하 하고 서하야라는 걸 갖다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 그랬더니 돌아보면서 어서 오세요, 문서하입니다. 그래갖고 그 장면을 갖다 아까는 요게 바로 그런 장면인데 문서하입니다 하고 자기를 소개하는 거죠. 그래갖고 Hi, I am 서하문 이런 식으로 이제 영어로 바꿔봤고요. <laughs> 재미있는 거는 지금 파파고 쪽으로 해봤더니 문서라는 단어가 있으니까 documented라고 저렇게 오른쪽에 보니까 그래서 제가 저걸 보고 또 한참 웃었네요. 그러니까 자기는 지음이다, 반지음이다 그러는데 좀 보실래요? 그 지음을 갖다가 <laughs> 저렇게 ringtone이라는 식으로 그게 또 뭐냐면은 그 이렇게 어떤 그 땡 하고 이렇게 쳤을 때 그 울리는 울음소리 있죠? 그런 거 갖다가 우리 그 울림소리를 지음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it's a ringtone이라고 반지의 톤이다. 그 반지음 이렇게 지금 번역을 해놓은 거죠. ringtone. 재밌죠? 반지 ring 그 다음에 톤 이렇게 해가지고 ringtone. 저기 앉으시죠? 그러면서 이제 얘기했을 때 Why don't you have a seat? 이렇게 얘기해도 되고 지금 파파고 번역 Please have a seat over there. 이게 저쪽에 가서 앉으시죠? 이것도 말이 되죠. 네, 그런데 제가 지금 빨간색으로 해놓은 걸 갖다 한번 보실래요? Grab a seat. 요걸 갖다 제가 미국에 가서 들었을 때, 처음 들었을 때 우리 교수님이 grab a seat 이랬을 때 저는 선생님이 나 때리려고 그러는 줄 알고 의자를 붙잡았던 적이 있어요. 실제 의자 그 손잡이를 붙잡고 제가 엉덩이를 내민 적이 있습니다. 제가 실제 그래가지고 참 창피한 과거 흑 역사지만 그런 적도 있었다. 그걸 갖다가 앉으라고 얘기할 때 쓰는 줄 저는 전혀 몰랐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고, 그 다음 이제 대사를 이제 그 인터뷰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렇게 해갖고 이제 얘가 막 의문도 갖고 그러죠. 이렇게 MI 모비트에서 재직 중이시던데, 그러니까 네. 근데 왜 호텔로 지원을 하실 거죠? 하고 의문을 하니까 전무님과 이 호텔을 옛날의 모습으로 돌려놓고 싶습니다. 라고 아주 당돌하게 얘기를 해요. 자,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공부해야 될 거는요.
뭐뭐이던데 이럴 때 appears라는 단어 쓰면 뭐뭐처럼 보이다. 그래갖고 실제로 미국 아이들, 원어민들이 참 드라마에서 보면 많이 씁니다. It appears that 하면 뭐뭐처럼 보이는데 you work at MI Movie. 그리고 또 하나 알려드릴 게 you are with라는 표현을 쓰는 거죠. I am with FBI 이런 말을 많이 쓰는데 이렇게 비동사 다음에 with를 써가지고 어디에서 근무하다 이런 것도 알아놓으시고요. 그럴 때 네, 그럴 때 뭐 alright 되고 that's right 되는 거고요. 근데 왜 호텔로 지원을 하신 거죠? 그럴 때 what made you? 도대체 왜 이럴 때 우리는 항상 why가 들어가는데 지금 파파고 번역도 but why did you 이렇게 들어가잖아. 그지? Apply for hotel. 근데 what made you 해도 똑같이 무엇이 당신을 호텔로 지원하게 만들었느냐잖아. 그래갖고 what made you apply for hotel 이것도 why 대신에 많이 쓴다. 전무님과 이 호텔을 옛날의 모습으로 돌려놓고 싶습니다. 그럴 때 옛날 모습, 그러니까 그때 보시면은 저기서 나오는데 아, 약간 잘렸는데 old self 막 이런 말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because I want you, 당신하고 and this hotel, 이 호텔을 to be what they used to be, 예전의 모습, to be 뭐뭐에 하게끔 만드는 거죠. What they used to be. 예전에 있었던 그 모습으로. 이래갖고 저는 한번 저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저런 식으로 아마 그 연애 편지 쓸 때 많이들 저렇게 하거든요. 그랬더니 우리 지금 이제 이런 내용들 전무님께서도 그렇게 돌려놓고 싶으신 거죠 하고 또 인터뷰하는 자리에 그때라 하시면 그래서 얘가 지금 이해를 잘 못하는 거죠. 그럴 때 그 문장을 잠깐 보시면은 요런 이제 얼굴들 화면인데 뭐 지금 어차피 동영상을 못 쓰니까 Surely you would like to return it to that era. Era라고 번역을 합니다. 그래서 era가 아니라 era라고 번역을 많이 발음을 해요. 그러니까 what do you mean that era? 그래갖고 그때가 언제 때인데요? 하고 물어보는 거죠. 자, 보세요. 오른쪽에 파파고 번역 You want to bring it back to that time, right? 이것도 괜찮아요. 또 돌려보내는 거니까. If you say then, 그 then이라는 게 that time이라는 게 어떤 거니? 하고 물어보는 거. 그랬더니 이렇게 아주 당돌한 표정과 그걸 갖고 설명을 하는데 20세기 말이니까 97년도쯤이겠네요. 막 이러면서 이 여자는 이제 전생을 기억해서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장면이 나오는 거죠. It was at the end of the 20th century. 20세기 말쯤이니까 that will be 저는 쯤이겠네요를 갖다 roughly를 썼어요. Alright, 그래갖고 지금 파파고 번역을 보면 about를 쓰는 것이 조금 다르다. 그땐 태어나기 전 아니신가요? That was before you were even born, right? 그래갖고 물어보는 거고요. 아, 그렇네요. That's right. 해도 되고 yes. 그리고 아는 이모님을 통해서 사진을 봤더니 참 인상적이었어서요. 그랬을 때 저 인상적이다라는 말을 갖다가 참 고민을 저는 좀 많이 했어요. 요걸 갖다 지금 할 때. 그래갖고 지금 오른쪽에 보면 파파고는 impressive라는 단어를 쓰기도 하는데 그것도 맞아요. 그게 틀리다는 게 아니에요. It was very impressive 하면 상당히 인상적이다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거를 the picture I saw of that era, 그때 당시에 사진을 봤는데 from an aunt I know, 내가 알고 있는 이모한테서 was really striking. 아주 충격적이기도 하는 거죠. Striking은요. 그래서 인상적이다를 저렇게 한번 바꿔봤습니다. 저거 한번 꼭 가져가셨으면 해서요. 그러면서 이제 아랍어를 어떻게 배우셨습니까? 하고 얘기하니까 그 아랍어 배운 과정을 갖다 생각하는데 진짜 웃기죠. 이 장면도요.
그럴 때 어떻게라고만 하고 이제 점점점으로 이제 끝나고 더 이상 말을 못 하는데 사실은 어떻게 배우셨습니까? 하고 물어보는 걸 우리는 알아듣잖아요. 그죠? 예, 지금 보면 파파고가 How about Arabic 이렇게 했는데 완전히 잘못된 거고, 그죠? 직역을 해버린 거죠. How did you pick up Arabic? 해갖고 learn이라는 단어를 써도 돼요. How did you learn to speak Arabic? 이래도 되는데 그냥 pick up이라는 단어만 어떻게 배웠느냐 하는 걸 물어보는 거고, 그 예전에 10세기쯤인가 그래갖고 이제 여기 한국말을 쭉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아라크를 만들었는데 결국은 그게 중동, 몽골, 고려를 거쳐서 지금의 소주가 됐다. 이럴 때 거쳐서 오는 걸 갖다 저는 travel through, 이 travel through 그러면서 중동, 몽골리아, 고려 이렇게 쭉 써놨고요. 그리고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또 다른 표현으로서 아까 그 striking 말고 또 다른 거, pick up 말고 또 다른 거. 지금 빨간 걸로 해놓은 게 제가 금덩어리로 여러분한테 드리고 싶었는 건데 그 언어가, Arabic 언어가 참 신기하고 재밌더라고요를 갖다가 진짜 시간 많이 들어서 저는 이걸 갖다 번역을 해봤는데 신기하고 재밌다. 미국 아이들은 어떻게 얘기할까? 원어민들은 어떻게 얘기할까? 하고 계속 생각해 본 결과 지금 오른쪽에 일단 파파고를 보면 interesting, interesting이라고 지금 두 번 나오죠. 신기하다도 interesting이고 재밌다도 interesting이거든요, 사실은요. 그러다 보니까 저런 식의 이제 그 literally translation 하면 저렇게 되는데 사실 신기하고 약간 재미나고 막 이런 거를 얘기할 때 peculiar and fascinating. Fascinate라는 단어 진짜 많이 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저런 단어를 한번 찾아보시면서 그 깊이를 한번 느껴보시면 아마 그 뭐랄까 우려먹는 맛이 있다 그럴까, 영어에도 그런 걸 아마 느끼실 거예요. 그러면서 입사 서류를 딱 보면서 아니, 입사 3년 차라면서 이건 혼자 독백하는 장면이야. 그쪽은 또 몇 살에 간 거야? 이러면서 혼자 하는 거야. 그러니까 given that this is her third year of work, 아니 입사 3년 차라면서 어떻게 도대체 뭐뭇을 놓고 볼 때라는 거를 얘기할 때 한국말로 뭐뭇을 놓고 볼 때 지금 그녀가 3년 차 일한 지 입사한 지 3년 차라고 나서 봤을 때 What was her age when she went there? 거기 갔을 때 도대체 몇 살이었다는 거야? 이렇게 해갖고 저는 given이라는 걸 여러분한테 드리고 싶어서 한번 요걸로 써봤고요. 우리 파파고 번역 잠깐 보면 You said you are in your third year of employment. How? 이거는 이제 주어 자체를 잘못 이해한 거죠. 그래갖고 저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약간 좀 얘기하면서 거절하는 장면 같은 게 나와요. 지원 동기는 알겠는데 원하시는 업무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좀 이제 벌써 퇴짜를 놓는 거죠. 그 판단하기 어려우시면 저랑 한번 사귀어 보실래요? 그러면서 이렇게 당당하고 아주 예쁜 <laughs> 표정으로 얘기를 합니다. 지금 보세요. 지원 동기는 알겠는데 원하시는 업무도 아닐 수도 있습니다를 저는 although 비록 I can see 알겠습니다. Why you apply? 네가 왜 applied 신청을 했는지. 그래갖고 저는 지금 오른쪽에 보면 파파고에는 motivation이라는 게 있는데 그걸 안 썼잖아요. 그죠? 그래서 나는 I can see 알겠어. Why you apply? 네가 왜 apply를 했는지 동기 저 저 저 신청을 했는지. This might not be the position you're seeking for. 하고 네가 원하는 작업은 아닐 것 같아. 네가 원하는 포지션 아닐 것 같아. 하고 이렇게 얘기하면 벌써 거절하는 게 돼요.
네. I hate to break it to you. 갑자기 떠오르는 표현인데 I hate to break it to you. 이런 식의 금덩어리도 가져가시면서 어떤 안 좋은 소식을 전할 때 쓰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의 것도 한번 써봐도 좋을 것 같고요. 판단하기 어려우시면 저랑 한번 사귀어 보실래요를 갖다가 얘기할 때 Would you like to be in a relationship? 여러분들 in a relationship이라든가 이런 거 함부로 쓰는 거 아닙니다. 우리 유진이라는 친구, 48살 남자분이시고 유진이라는 친구가 저한테 장편의 편지를 보내왔고 그 친구의 편지를 보면서 제가 눈물을 흘렸어요. 그 친구의 버킷리스트가 저랑 같이 만나서 차 한 잔 마시는 거라고 그러는데 너무 고마워가지고 그리고 그 친구가 유튜브를 듣고 있다 그러니까 일부러 우리 유진 씨 제가 이메일도 보냈는데 그 친구랑 이제 이렇게 유튜브로 만나고 싶어서 이제 이름도 언급을 했습니다. 조심하셔야 될 게 그 친구 편지 내용에 필리핀에서 나는 너랑 계속해서 잘 지내고 싶다를 I wanna keep the relationship with you라고 그랬더니 남편이 총 들고 찾아와서 쏴 죽인다고 그랬었대요. 그래갖고 제가 그 부분 읽으면서 내가 얼마나 웃었는지 모르는데 실제로 be in a relationship이란 건 사귀거나 관계를 맺고 있을 때 쓰는 말입니다. 그래서 함부로 쓰면은 큰일 난다라는 거, 원어민들에게. 그랬더니 얘가 커피를 마시다가 토해요. 우리 서하가 커피를 마시다가 뱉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막 얘기가 하는데 제가 죄송합니다. 제가 헛것이 들려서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 I'm sorry 해도 되고 I apologize. 그런 다음에 these days 요즘 들어서 내가 헛것이 들려요 할 때 hear things가 되고요. 헛것이 보인다 그럴 때는 see things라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그것도 아주 편안하게 여러분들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아요. Hear things, see things. 그러니까 that's not incorrect. 네가 잘못 들은 거 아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I'll ask you once more. I'll ask you again. 저랑 사귀실래요? Would you be interested in? Would you like to go out with me 또는 in dating me? 이렇게 go out이라든가 in dating이라든가 이런 것도 다 마찬가지고 여기에서 또 사귀다라는 단어를 갖다 또 하나 금덩어리 알려줄게요. 사실 이것도 금덩어리 중에 금덩어리인데 We are an item. I-T-E-M. 그래갖고 are you an item? 그러면 너희 둘 사귀니? 그럴 때도 쓸 수 있는 거고요. We are an item. 그러면 우리 지금 사귀고 있어요 라고 그럴 때도 쓰는 하나의 표현이 we are an item. I-T-E-M을 쓴다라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재밌었습니까? 유익했길 바라고요. See you guys all next time. Bye bye!